7번 문제 쌤이 되게 여러 번 알려줬어. 혹시 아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다. 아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. 요게 있어야 돼. 요 AD가 AB의 2배다. 이게 있으면 요 사각형 ABGH 있죠? ABGH. 요거 마름모 돼요. 마름모. 요 마름모 돼서 요 90도 됩니다. 암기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밖에 잘 안 나오니까. 예. 이게 왜 2배면 되냐? 아, 근데 이거 증명을 맨날 맨날 해주는데 맨날 해줘야 돼. 뭔 소리인지 알아?
맨날 까먹어서.
그냥 맨날 해주는데 내가 이렇게 좀 암기를 해. 이렇게 하면 맞으니까. 이러면 다 맨날 왜요? 이 표정으로 보고 있어. 아, 저번에도 증명했고 이번에 증명 또 맨날 증명 맨날 증명하는데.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랑 같게 이렇게 쭉 빼서 이렇게 했어요. 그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여기랑 여기가 억각으로 같고 여기랑 여기 억각으로 같고 그래서 요거 요거 같아요. 합동이 합동. 합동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같아요. 같은데 이 길이가 이 길이의 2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은 사각형이 돼서 마름모가 됩니다. 요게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요게 있어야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볼 수가 있죠. 없으면 안 되겠죠. 요걸 잘 기억을 해야 되겠지. 이게 시험 공부지. 아, 이거랑 이거랑 합동이다 이렇게 할 건데 합동은 맞아. 예, 여기랑 여기랑 길이 같으니까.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데 이것까지 이렇게 둘이 같게 하려면 이게 있어야 돼. 그러면 얘가 마름모가 돼. 이게 시험 공부지. 평소에는 그렇게 안 해도 시험 때는 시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그렇게까지 공부를 해놓는 게 시험 공부.